안녕하세요. 서영더엘3차 현장의 김은지 팀장입니다. 저희 서영더엘3차는 지하 4층부터 지상 10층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총 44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근린생활시설이 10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동시 오픈을 하고요. 주변에 없는 희소성 있는 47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실평수 15평 투룸에 3베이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현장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가 지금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러 가실 거거든요. 자, 이제 지도를 보러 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이 병점역은 GTX-C 개통 시 강남까지 20분, 동탄 트램으로 동탄역까지도 쉽게 갈 수 있고요. 남북 철도 구축까지 트리플 교통 프리미엄까지도 볼 수 있는 그야말로 신도심지입니다. 자, 이쪽으로 와 보시면요. 병점역의 바로 앞에 위치한 병점 복합타운, 이곳은 축구장 52배 크기로 들어가는데요. 중심 상업의 로데오 거리까지 형성화되어 있어서 그야말로 신도심지로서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고요. 로데오 거리의 중심에 서영더엘 1, 2차가 들어가고 저희 서영더엘 3차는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보시면은 UNI 센터, 아이스링크, 수영장, 헬스장, 그리고 골프 연습장까지, 그리고 탁구장 등 모든 체육시설이 다 할 수 있는 곳에 되어 있고요. 홈플러스도 도보로 가깝게 진행되어 있고 호수공원까지도, 공원까지도 다 이루어져 있는 생활권 프리미엄까지도 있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또한 병점역 주변으로 삼성전자, 삼성 SDI, 두산중공업, 3M 등 풍부한 배후 수요를 이미 갖추고 있기에 수익형 부동산으로도 손색 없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지면으로나 주변 생활권 그리고 배후 수요로도 뭐 하나 빠지지 않는 병점 서영더엘의 유니트를 보러 가시죠. 네. 저희 병점역 서영더엘3차 지금 유니트 앞인데요. 여기는 지금 저희가 10월 7일 그랜드 오픈이기 때문에 아직 오픈되지 않았지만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유니트를 몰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44.7 타입 실평수 15평인데요. 지금 신발장을 지나 들어오셨거든요.
이쪽을 가면 이제 여기가 지금 거실이고요. 타일이나 자재는 다 이대로 지금 저희가 대리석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TV, 그리고 뭐 냉장고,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 했던 장소, 주방을 보시면 주방의 수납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네, 이쪽으로도 통유리를 써가지고 너무 고급지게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서 여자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공간으로 보실 수 있고요. 이쪽 공간을 보시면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어져 있어서 참 깔끔하게 잘 빠졌죠? 그리고 빌트인 냉장고, 냉동실 다 되어 있고요. 전기 오븐까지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보시면 이 공간이 정말 예쁜 공간인데요. 이제 안방의 공간이고 여기가 오피스텔 같지 않는 드레스룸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생각보다 넓죠. 공간 활용을 정말 잘 해놓은 저희 서영 더엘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작은 방이 있어요. 작은 방을 한번 가보실게요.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에 붙박이 이렇게 깊숙하게 붙박이까지. 오피스텔이라는 개념보다는 작은 아파텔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죠. 1인이 아닌 2인 신혼부부까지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화장실 공간도 수납도 이렇게 양쪽으로 넓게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도 따로 있어서 턱이 있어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보셨나요? 저희 신발장도 두 칸에 세 칸까지 이렇게 공간 하나하나를 되게 디테일하고 좋게 설계해 놨죠. 네, 지금까지 병점역 서영더엘3차 오피스텔을 저와 함께 보셨는데요. 서영더엘3차 오피스텔은 병점역 초역세권, 그리고 전매 제한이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저렴한 분양가인데요. 그 분양가를 알고 싶으시면 김은지 팀장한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